계곡 낚시에서 알아두면 좋은 물고기 포인트는요. 주변보다 깊거나 물 흐름이 있는 곳, 바위가 있어서 은신할 수 있는 곳, 상류에 여울이 많아서 먹잇감이 흘러내려오는 곳 등이 있는데요. 이렇게 물고기가 있을 만한 곳을 미리 알고 간다면 쉽게 낚시 지점을 잡을 수 있겠죠.
고기들은 군데군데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드라이 플라이 쓰는 거는 힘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물에 좀 가라앉는 미끼를 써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긴장하시고, 자, 자, 긴장하세요. 풀었다. 와, 오,
어이, 확 나가네요, 아주 그냥.
오, 오, 아, 오, 사이즈가, 어, 사이즈 괜찮아요. 괜찮으세요? 오, 우와, 이거거든요. 이게 좀 울어줘야, 이게 울어줘야 이게 손맛이 좋은 거야. 아, 오, 아, 자, 우와, 우와, 오,
와,
와, 오, 힘 진짜 많이 쓰네. 이게 금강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금강 특산종. 이게 눈불개입니다.
아, 예.
처음 보셨죠? 와, 이게 눈을 보시면 눈이 빨개요. 눈이
음, 이 부분이
충혈된 것처럼 눈이 빨. 예. 그래서 얘 이름이 눈불개예요. 자, 아, 이게 금강 눈불개입니다. 눈불개 놔주겠습니다. 아, 우리 손맛, 손맛 보게 해준 눈불개.
고마운 눈불개.
예. 이 플라이 낚시하는 사람들은 낚은 고기를 다시 돌려줍니다.
자연, 자연에.
오, 도망간다.
예.
아,
예, 잘 가네요.
어, 먹었다. 먹었다, 먹었다. 빨리, 그, 빨리 당겨야 돼요. 자, 너 끌고 오세요. 자, 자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그렇지. 오.
우와. <laughs>
우와. 오. 자, 눈이, 눈이 파란 강준치.
오동.
눈이 파란 강준치입니다. 아, 자, 물고기 놔줄 때는, 자, 보세요. 이렇게 두 손으로 받쳐서, 예, 앞에 입 잡지 말고 밑에를 잡으세요. 그렇게 해서 물에 낮춰서, 그래서 물고기가 상류로 방향을 보게 해주세요. 자력으로 도망갈 수 있게 천천히, 예, 이렇게 막 휘젓지 마시고 그냥 상류를 보게 해준 다음에 살짝 받침만 주고 있어요. 자기, 자기 힘으로 도망가게 해주면 돼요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오, 아, 이게 손맛 확 보여준 어, 강준치 축하드립니다. <laughs>